음,
택배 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 어? 보낸 사람 이름이 없네.
어? 할로윈 밀가루? 에? 이건 그냥 평범한 밀가루잖아. <laughs> 잘 됐다. 마침 밀가루도 부족했는데. 이걸로 할로윈 파티용 쿠키를 만들면 되겠구나. <laughs>
네.
아, 이게 뭐야, 창피하게. 아, 이걸로 어떻게 사람들 앞에 나서라는 거야?
<laughs> 멋진데 뭘 그래요.
아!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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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어요.
슈, 무슨 일이니?
할로윈 밀가루로 쿠키를 빚어 오븐에 넣었는데 굽자마자 쿠키가 마술처럼 이렇게 변해버렸어요. 상한 걸까? 이제 다시 구울 시간이 없는데 어떡하지? 흠, 쿠키를 망쳤으니 이제 파티는 글렀어요. <laughs> Happy Halloween Day!
Happy Halloween Day!
어서 오너라, 얘들아.
우와, 이게 할로윈 쿠키인가요? 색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.
아, 잠깐, 그건...
으, 으,
슈, 뭐하고 있니? 파티에 오지 않고. 조이야, 하지만 할로윈 쿠키를 다 망쳐버렸는걸. 무슨 소리야. 네가 구운 할로윈 쿠키는 인기 최고야. 뭐?